네, 국제기구라고 하면 보통 새로운 규범이 필요하다고 느껴졌을 때 다수의 동의하에 만들어지죠. 이번에 새로 출범된 이 기구는 어땠을까요? 서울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용인대학교 국제교류원 박승찬 원장과 얘기를 나눠봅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에 새로운 국제기구의 출범으로 큰 화제가 됐죠. 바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주도한 평화위원회라는 건데요. 먼저 이게 어떤 기구인지부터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지난 1월 15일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가자 평화위원회를 이제 설립을 위한 구상을 이제 공식적으로 선언한 바가 있죠.
네.
이게 이제 한국을 포함해서 약 한 60개국의 정상에 초청장을 보냈는데, 이제 그 면면을 좀 보시면 친미 국가라고 포함되는 서방 국가들을 포함해서 캐나다, 유럽, 일본, 저희 한국, 우리나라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지어 미국과 대립 관계에 있는 중국, 러시아, 벨라루스까지, 심지어는 이 바티칸에 있는 레오 14세 교황에게도 이제 초청장을 보냈다고 하죠. 예. 그래서 근데 이게 보내고 나서 지금 이슈가 되는 게 지금 미국의 동맹들도 지금 매우 당혹해하는 지금 분위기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중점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일종의 서명 출범을 이제 공식화한 게 바로 지난 22일이죠. 다보스 포럼 기간에 있었습니다. 지금 이제 화면에도 나오고 있는데 평화위원회 출범 서명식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제 바레인이라든지 모로코, 그러니까 이런 국가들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현장에 서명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서명이 끝나고 나서 이제 백악관 대변인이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헌장은 발효되었고 평화위원회는 공식 국제기구가 되었다 라고 할 정도로 이게 평화위원회가 어떻게 보면 출발은 가자지구의 전후 관리를 위한 이런 성격을 띄었는데 지금 내용을 더 들여다보면 단순히 협의체를 넘어서 그러니까 헌장을 가진 국제기구로의 형태를 지금 지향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평화위원회라는 것이요, 당초에 가자지구의 재건을 위해서 계획했던 기구다 이렇게 알려져 있었는데, 그런데 실제로 이번에 출범된 평화위원회를 보면 이 애초의 구상과는 조금 다른 방향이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걸까요?
일단은 뭐 잠시 배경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이 평화위원회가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첫 출발을 좀 아시려면 그러니까 작년 9월이죠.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스라엘 총리가 이제 정상회담 이후에 20개 항목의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평화 구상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20개 항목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평화위원회라는 것을 설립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게 이제 가자지구 재건을 위한 전담할 조직이 필요한 거였죠. 그리고 이제 한 달이 지난 10월 달에 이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 중재로 인해서 협의가 됐죠. 그래서 11월 달이죠. 유엔인도 이것을 이제 뭐 인정을 했죠. 그러니까 트럼프 평화 구상을 지지하는 뭐 결의 2803호를 이제 채택을 했고 사실상 국제 법적 지위를 줬는데 이게 이제 주요 쟁점 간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에 뭐 서로 간에 좀 이견이 좁혀지지가 않았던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뭐 미국 입장에서 국제 안정화군이 병력을 제공해야 되는데 선뜻 나서는 국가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진전이 없었는데 이게 최근에 다시 이제 평화위원회를 들고 나온 겁니다. 근데 문제의 핵심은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이제 그런 의미가 가자 지구를 위한 게 아닌 거 아니냐라는 자꾸 의혹이 생기는 뭐냐면 이번 헌장을 보면 13개 헌장인데 그 어디에도 가자 지구라는 표현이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가자 지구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일어난 모든 분쟁은 미국이 참여하겠다, 미국이 하겠다. 어떻게 보면 유엔을 대체하는 기구를 만들겠다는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 계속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방금 말씀해 주신 이 평화위원회의 설립 취지, 지금 의심을 받고 있는데 그뿐만이 아니라 이 평화위원회의 구조 역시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각에서는요, 트럼프에 의한, 트럼프를 위한 국제기구 아니냐, 뭐 이런 냉소적인 보도까지 나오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이 문제가 되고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헌장을 한번 보시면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뭐 트럼프를 위한, 미국을 위한 로 내용으로 다 가득 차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 구체적으로 이제 헌장 2장 내용을 보시면요.
네.
그러니까 평화위원회 자격은 의장의 초청을 받은 국가로만 제한됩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반드시 초청을 해야 되는 것들이죠. 헌장 3장을 보시더라도요. 그러니까 평화위원회 초대 의장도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민주적인 절차가 아니라 본인은 모든 걸 다 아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정리해 보면 뭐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세계 첫 번째가 이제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 첫 번째가 세계 대통령이 되겠다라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뭐 절대 권력을 의미하고 권한은 막대해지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미국의 정치 변형, 만약에 미국 대통령 정권 교체가 일어나더라도, 만약에 트럼프 뭐 그렇죠, 다른 대통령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전히 계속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 놓는 거죠.
보시면 뭐 의제 결정권, 거부권, 뭐 후임자 지명권까지 모두 트럼프가 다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대통령이 되겠다라는 의도로 지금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 두 번째가 10억 달러 가입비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돈 있는 국가만 들어오라는 이야기죠. 계속 하려면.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개도국이나 후진국 입장에선 이게 가능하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좀 이제 유심히 봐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세 번째가 이제 7인의 지도자위원회가 구성이 됐습니다. 근데 거기 이제 헌장을 보시면, 거기 보시면 모두 친 트럼프 인사로 구성이 됐죠. 대부분 미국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마크 루비오 장관부터 해서요, 뭐 트럼프 대통령 사위까지 들어가 있는, 누가 보더라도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절대 권력의 종신 의장으로서의 하는 부분에 있어서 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저는 특히 뭐 EU를 중심으로 해서 뭐 이에 대한 반발, 부정으로니 의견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요. 모든 국가가 참여하길 원한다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과는 달리 실제로 출범식에 참석한 나라는 딱 19개 나라뿐이었습니다. 이 어떤 나라들이 참여를 했고 또 이 국가들은 왜 평화위원회에 이름을 올려야 했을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뭐 이야기하기에는 59개국이 서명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 참여 의사를 밝힌 국가는 한 20여 개의 국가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서명식 현장에 즉 직접 참여한 이번에 다보스 포럼이에요, 행사 때 참여한 정상 및 고위 관리가 미국을 포함해서 19개국이라고 지금 좀 알려져 있죠. 그 면면을 조금 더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중동 국가들이 많이 참여를 했죠. 그래서 바레인이라든가 요르단, 카타르, 그다음 이스라엘, 이집트 등입니다. 목적은 명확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 재건 사업을 참여를 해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중동 이슈이기 때문에 지역 내 외교적 입지를 좀 고려한 결과가 아닌가라고 싶고요. 두 번째 그룹은 이제 유럽인데, 그러니까 헝가리와 불가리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EU의 비주류 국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독자적인 외교 노선을 지금 뭐 가고 있는 국가들이죠. 그래서 헝가리와 불가리 같은 경우는 미국과의 이제 외교 이런 채널을 더 강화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었다라고 보여지고, 중앙아시아 국가들을 보면 카자흐스탄, 몽골, 우즈베키스탄 정도 국가들이 좀 했는데, 뭐 이들 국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러시아와 중국 사이에서 사실 미국과의 관계도 좀 구축을 하면서 러시아와 중국 사이 이제 외교적 균형을 유지하겠다라는 그런 의도가 보여집니다. 그다음에 아시아 국가들 같은 경우는 인도네시아, 파키스탄입니다. 그래서 미국과의 관계 복원을 모색하는 국가들로 좀 구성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아르헨티나, 파라과이 같은 친미 성향의 국가들도 이번에 참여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요. 미국의 전통적인 동맹국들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들의 이름도 올라있지 않고요. 자, 원장님, 주요 강대국들은 왜 이번에 모두 빠져 있는 걸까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EU 정상들이 지금 뭐 다 지금 반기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화위원회에 대해서 정면으로 지금 어떻게 보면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EU 정상회의 의장님 같은 경우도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평화위원회 헌장 내용을 보니까 그러니까 매우 심각한 좀 의문점을 많이 갖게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들이죠. 뭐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이미 반대 의사를 이야기를 했고요. 영국도 지금 러시아가 뭐 지금 들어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가입을 유보하겠다라는 입장이고, 스페인도 지금 뭐 초청에 거절을 했고, 중국도 지금 거절을 한 상태입니다. 특정 인물 중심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왜 그럼 빠졌느냐, 뭐 제가 프랑스, 영국, 스페인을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여러 나라들 입장에서 좀 왜 빠진 이유를 좀 정리를 하면 저는 한 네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기구의 정당성과 방향성에 대한 의문점인 거죠. 그러니까 유엔을 보완하려는 기구인지 아니면 대체하려는 시도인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지 않다, 이런 의문점을 계속 제기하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가 이제 러시아의 참여 가능성입니다. EU 국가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반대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러니까 두 번째가 이제 러시아 참여 가능성 입장에서 다 지금 고개를 좀 갸우뚱거리고 있다라는 부분들이고요. 세 번째가 다자주의 원칙에 맞지 않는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유엔이 다자주의를 대변하는 건데 10억 달러 분담금 제가 앞에 말씀을 드렸고, 종신의장제, 이거 말이 안 된다라는 부분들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들이 또 이제 이유가 될 것 같고요. 마지막 네 번째가 이제 이 국제기구라기보다는 이게 미국의 어떻게 보면 트럼프 대통령 외교 통상 전략이 아니냐. 그러니까 그 외교 통상과 결합된 이랬던 뭐 압박하는 도구로 활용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기 때문에 지금 뭐 주요 강대국들은 모두 빠졌다라고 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방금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러시아의 참여 여부에 대해서 국제사회, 특히 유럽 같은 경우는 매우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현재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전쟁을 하고 있는 중인 이 러시아를 평화위원회에 초청을 했는데요. 그 의도가 뭔지 궁금하고, 그 러시아가 실제로 이 평화위원회에 참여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일단 트럼프가 왜 러시아 초청했느냐. 트럼프 대통령이 여러 이야기를 좀 했었습니다. 그 내용을 좀 들여다보면 일단은 뭐 유엔을 대체하는 목적인데 유엔 안보리 이사국 뭐 참여가 없는데 그중에서도 그도 러시아가 반대급부로 참여할 가능성, 또 이는 러시아를 기반으로 하는 이 주요 강대국들이 배제하지 않겠다는 원칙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또 어떻게 보면 전략적인 측면에서의 또 뭐 지금 러시아뿐만 아니라 지금 하물며 중국까지 다 지금 초청을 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러시아가 그러면 참여할 가능성이 있을 것이냐?
네.
저는 개인적으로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봅니다. 일단은 지금 가입비 10억 달러 부분 입장은 또 직접 바로 내는 게 아니라 지금 러시아 입장에서는 미국에 지금 동결돼 있는 러시아 자산으로 그걸 지금 대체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지금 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해서 지금 미국과 EU의 지금 러시아 자산이 지금 동결된 금액만 한 3천억 달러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중에 10억을 갖다 넣겠다라는 부분들이죠. 이렇게 정리하면 그러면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푸틴 대통령 입장에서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한 두 가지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동결 자금인데 이게 이제 전쟁 배상금이라는 이름보다는 어떻게 보면 국제평화 기여금이라는 의미로 탈바꿈 시킬 수 있다라는 생각. 두 번째는 지금 다 고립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고립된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평화위원회를 계기로 해서 국제사회의 한 축으로서 어떻게 보면 또 복귀할 수 있다라는 속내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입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유엔이라고 하는 기존의 국제기구가 엄연히 존재하는 상황에서 왜 트럼프 대통령이 굳이 평화위원회를 출범시키려느냐, 이 부분도 의문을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유엔을 대체할 그런 트럼프식 국제기구를 구상한 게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오는데 이렇게 볼 수 있는 근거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도 한 두 가지 정도로 저는 뭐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지금 유엔의 로고와 지금 미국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구상한 이 평화위원회 로고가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에서도 좀 여러 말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평화위원회 헌장 어디에도 지금 보고 있다시피 전체 틀은 좀 비슷하죠. <laughs> 그래서 있고, 그다음에 이 평화위원회 이제 헌장 어디에도 가자주의가 표현이 없다라는 부분들, 이제 이런 측면에서 계속 의심을 받고 있고요. 두 번째가 지금은 유엔과의 협력을 강조하고 있지만 초기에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유엔에 대한 무능성을 매우 강조해 왔고 유엔은 미국에 도움이 된 적이 별로 없다라는 식의 멘트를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줄곧 80년 유엔 체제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해 왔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1기 때로도 거슬러 가보더라도 유엔을 공개적으로 비판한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트럼프 2기 지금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탈퇴 가능성, 지금은 조금 이제 협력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가능성을 계속 거론해 왔었습니다.
네.
지금 현재 미국이 유엔 산하에 31곳의 산하 기구에다 다 탈퇴를 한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뭐 지금 국제질서의 주도권을 미국이 미국 중심으로 좌지우지하겠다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게 이번 평화위원회가 어떻게 보면 그런 메시지를 전달한 상징적이고 좀 응축된 하나의 장치로 혹은 도구로서 해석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사실 유엔 체제가요, 심하게 얘기하는 혹자는 이빨 빠진 호랑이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일정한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트럼프 대통령이 구상한 평화위원회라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엔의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이건 또 좀 궤가 다른 문제거든요. 원장님은 어떻게 보세요?
이게 말씀하셨던 유엔에 대한 역할에 대한 뭐 한계점 계속 지금 제기되어 왔었습니다. 특히 이제 이 강대국 간의 이해관계죠. 뭐 제재를 하려고 해도 상임이사국 뭐 한 곳이를 반대, 뭐 중국, 뭐 러시아에 대해서 항상 뭐 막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진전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엔 개혁에 대한 논의는 뭐 오랫동안 좀 진행되어 왔던 논의의 쟁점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평화위원회가 유엔의 대안이 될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매우 이제 부정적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무엇보다 글로벌 대표성과 정당성을 확보를 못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인 거죠. 일단 그런 부분에서 여러 그런 부분을 저는 이제 가능성 낮게 보고 있는데, 뭐 일부 전문가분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특정 분쟁을 다루는 보조적 협의체, 그러니까 유엔의 보조적 협의체로서 기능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유엔 대체보다는 이게 더 역효과, 그러니까 유엔과 충돌하면서 국제 질서의 균열, 그다음 불확실성을 키우는 하나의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요 동맹국들이 등을 돌리고 있는 상황에서 평화위원회 가입을 둘러싼 이 미국의 압박이 좀 강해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사실 이런 방식은 평화위원회라는 그 이름처럼 이렇게 그렇게 평화로운 방식은 아닌 것 같긴 한데, 특히 참여하지 않겠다는 나라들을 향해서 보복성 조치까지 지금 거론이 되고 있죠.
뭐 가장 대표적인 나라가 지금 어떻게 보면 유럽의 강대국들이죠. 프랑스, 영국, 캐나다 이런 전통국들과의 지금 여러 가지 충돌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가장 지금 대표적인 게 프랑스 지금 마크롱 대통령인데 뭐 거절했죠. 예, 프랑스는 거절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면, 마크롱 대통령 곧 임기가 끝난다. 마크롱 대통령 하든 하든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프랑스 와인과 샴페인에 200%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지금 초강수를 좀 두고 있고, 어떻게 보면 이게 트럼프식의 뭐 경제적 압박을 통해서 국제 안보 질서를 미국 중심으로 지금 재편하려는 트럼프 특유의 하나의 뭐 벼랑 끝 전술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좀 대표적인 사례가 있을 거고, 캐나다도 지금 뭐 더 심각합니다. 캐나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또 미국의 우방인데 평화위원회 결정 때 뭐 당연히 캐나다에도 초청장을 보냈죠. 근데 이 다보스 포럼 기간에 캐나다 총리가요, 지금 이 강대국의 관세 압박, 그러니까 미국의 관세 압박을 비판을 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SNS에 강하게 지금 비판을 했죠. 그러니까 캐나다 총리를 일종의 주지사로 이제 표기를 하면서 캐나다는 미국 덕분에 살고 있지 않느냐라는 이런 표현을 하면서 공식 캐나다 초청도 지금 철회를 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지금 트럼프 마음대로 지금 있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 국가들과 이런 분쟁, 어떻게 보면 이런 뭐 보복성 조치가 아마 계속 더 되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그래서 대부분 나라들이 지금 이 평화위원회가 결국 외교 통상 압박의 수단으로서 정치 도구로 활용되고 있는 것이라고 계속 지금 목소리를 키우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은 당연히 동맹국인 우리나라에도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자, 이걸 받아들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가입할 경우의 실리와 또 거절했을 때 감수해야 할 부담, 그 사이에서 고민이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우리 정부로서는 어떤 선택지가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오늘 아침에 뭐 속보를 옆에 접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이게 미국이 한국에 대한 상호 관세 15%에서 25% 인상한다는 뉴스를 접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의약품에 대해 인상을 한다는 이야기죠. 이게 지금 말씀드렸던 이 지금 오늘 있었던 일인데요. 이거 관세를 다시 아니 잘 되고 있는데 갑자기 왜 또 상호 관세를 올린다는 이야기지? 미국은 뭐 지금 이야기하는 게 지금 뭐 한국 국회가 한미 간의 무역 합의 이행을 안 하고 있다. 그러니까 뭐 법적 절차를 진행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사실 그것만 있겠느냐. 이번에 이제 관세 인상에 대해서 복잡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이번에 총리도 가셔서 지금 나왔던 뭐 들었던 뭐 미국 지금 국방 규제에 대한 불만, 그다음에 지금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평화위원회에서 한국의 참여를 압박하는 간접적인 효과도 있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좀 고민이 깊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 일단은 이 지금 평화위원회 우리가 갔을 때 얻는, 그러니까 이런 또 혹은 가입의 역할 이런 부분들이 매우 불명확합니다. 그러니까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라는 거죠. 물론 지금 또 그런 측면에서 지금 미국과 진행하고 있는 한국 뭐 핵 추진 잠수함이라든가 혹은 원자력 협정 개정 이런 부분에서의 안보 협상도 있고 그다음 반도체 협상도 있기 때문에 매우 난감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지금 봤을 때는 여러 나라들이 참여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급하게 지금 데리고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기타 우리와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는 국가들의 그런 선택을 조금 더 보면서 좀 같이 움직이는 집단적, 실리적 접근을 조금 더 모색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너무 서둘고 하도록 하는 것은 국익에는 부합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조금 더 관망하고 여러 국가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평화위원회 출범, 일회적인 어떤 외교 이벤트를 넘어서 기존의 국제 질서를 흔들어 놓는 결과로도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움직임이 미칠 파장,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이 어떤 변화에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지금 글로벌 지정학적 위기가 계속 지금 심화되고 있는데, 이게 뭐 글로벌 지정학이 어떻게 보면 트럼프 대통령의 한 사람으로 해서 발생하기 너무 큽니다. 우리가 명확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 모든 다른 기업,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엔과 평화위원회가 충돌하는 경우 어떤 체제를 중심으로 외교적 선택을 해야 될지 매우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두 번째가 이게 지금 트럼프 이후, 넥스트 트럼프 이후에 이게 계속 이 기구가 지속할 것이냐라는 부분들입니다. 저는 뭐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런 가능성은 낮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 상태에서 지금 뭐 우리가 이런 압박 부분에서 우리가 뭐 미국에 원하는 대로 들어간다는 것은 조금 우리 국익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나간 어떻게 보면 비와 폭풍과 같은 개념이라고 보기 때문에 좀 더 피해를 어떻게 우리가 좀 따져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실과 득을 따져보고 거기에 대한 현명한 선택이 필요하다. 하지만 앞으로 남은 트럼프 이 기간 동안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계속 예의주시하면서 우리 국익을 살펴보는 그런 혜안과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조금 전에 얘기를 나눴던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바로 오늘 무역협정 불이행을 이유로 약속돼 있었던 한미 상호 관세를 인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산업장관이 곧 미국으로 가서 협의를 할 예정이라니까요. 합리적인 결론이 도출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용인대학교 박승찬 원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